안녕하세요, 이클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일일 토요일 새벽 말씀. 오늘은 앎과 깨달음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사람이 알고 모르고에 따라서 성공이냐 실패가 좌우됩니다. 성공의 주인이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주님을 알고 싶지 않습니까? 말씀을 통해 한번 알아봅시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리도 태양같이 뜨겁게 사랑해 주셔도 모르는 이유는 자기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다. 하나님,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 여호와가 얼마나 사랑해 주는지 바로 알게 된다. 나 여호와가 얼마나 사랑해 주는지 깨닫고 대하는 자는 그가 원하는 것을 얻도록 축복해 주리라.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해 드리는 것은 실가닥 같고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해 주시는 것은 지구만큼이나 크다. 최고의 도는 하나님과 성령님이 얼마나 돕고 함께해 주시는지 알고 깨닫고 대하는 것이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그리도 태양같이 뜨겁게 사랑해 주셔도 모르는 이유는 자기가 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아서다. 하나님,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나 여호와가 얼마나 사랑해 주는지 바로 알게 된다. 나 여호와가 얼마나 사랑해 주는지 깨닫고 대하는 자는 그가 원하는 것을 얻도록 축복해 주리라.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해 드리는 것은 실가닥 같고 하나님이 사람을 사랑해 주시는 것은 지구만큼이나 크다. 최고의 도는 하나님과 성령님이 얼마나 돕고 함께해 주시는지 알고 깨닫고 대하는 것이다. 아멘. 너무나도 큰 사랑을 주시는데 깨닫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깨닫기 위해 몸부림치는 하루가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 성령님, 주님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